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빌입니다. 네, 저는 지금 대만에 왔습니다. 와, 오 년 전쯤에 타이완을 한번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다시 오게 됐는데, 그래서 여행한다고 막 이런 것도 이제 샀었는데 이제 핸드폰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이것도 거의 뭐 펼쳐보지도 않는 것 같아요. 이거를 한번 가볼게요. 짠! 이게 곱창국수입니다. 국수가 아닌데? 국수가 아니고 그냥, 그냥 죽 같아요, 죽. 그리고 마늘 맛이 엄청 많이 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가볼 건요, 제 눈앞에 보여진 바로 이곳, 바로 타이거슈가예요. 한국에서도 한 삼십 분 이상 기다려야 먹을 수 있는 곳인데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오십오 위안. 한국 돈으로 거의 한 이천 원? 이제 나왔어요. 대박. 진짜 맛있어요. 네, 저는 지금 신원에 있는 호스텔에 도착을 해서 한 두 시간 정도 자다가 일어났어요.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사실 이번 여행이 딱히 어디 돌아다니고 막 박물관 다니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느긋하게 뭐 먹고 싶으면 먹고 돌아다니려고 하는 거여가지고 지금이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근데 한국은 아홉 시 사십 분이에요. 한 시간 시차 있더라고요. 이렇게 가고 싶은 곳을 구글맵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가고 있어요. 짠! 제가 오고 싶은 곳 찾았어요. 짜잔! 이렇게 소고기 라면이 나왔고요. 이렇게 주스도 같이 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백 원입니다. 단돈 이천 원? 진짜 양도 엄청 많아요. 면보다 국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네, 한국에서도 유행했으면 좋겠는 뭘 먹을까요? 삼 번도 먹고 싶고 혼자 먹을 거여서 좀 싼 거 먹고 싶거든요. 네, 제가 시킨 망고빙수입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게 백칠십 원이어서 한 칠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완전 다 눈꽃 빙수입니다. 망고가 진짜 맛있어요. 제가 빙수 가게에서 알바를 한 적이 있었는데 망고 썰어놓으면 다 뭉개져가지고 금세금세 썰어야 되거든요. 깔끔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호텔 앞에 바로 이렇게 과일 가게가 있어가지고 직접 썰어주신다고 합니다. 망고랑 드래곤 후르츠 샀는데 좀 비싸게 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비글입니다. 오늘은 이틀째인데요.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버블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호텔 주변에 이제 돌아보다가 여긴 타이거슈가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 짠, 타이거슈가를 발견해서 지금부터 먹으러 갑니다.
Shake before you drink.
Thank you.
Shake it.
Thank you. 오늘 버블을 추가해서 먹었는데 버블 추가가 십 원이었거든요. 사백 원 정도 추가하면은 버블티를 이렇게 더 많이 넣어줬는데 맛있네요. 원래는 그냥 흑당 버블티 말고 그냥 버블티 시키고 싶었는데 주문하다가 저의 영어의 한계를 느껴가지고 지금은 친구를 만나가지고 이 친구는 일본 유학할 때 저희 같은 학교 같은 반이었어요. 그래서 같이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맛있겠다. 버거 먹으러 왔어요. 여기야? How much is it?
何？
How much is it? いくらですか?
いくら？二千くらい。
食べ放題?
いえ。
食べ放題がいい。食べ放題。
やだ、食べ放題多いね。
어, 이런 식으로 오는구나. 지금 비가 장난 아니게 와가지고 꼼짝도 못하고 있어요. 어디 돌아다니지도 못하게 생겼습니다. 짠! 까르푸 왔습니다. 와, 향이 장난이 아니다.
谁要去公园啊？
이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我去那边干嘛？我才要去跟大家。
이건 좋은지 모르겠어, 솔직히. 이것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티에스. 아, 이거 망고 젤리? 저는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있다, 이거. 치약. 뭐 한 육백 원? 그거 하나 사볼까? 이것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啊，说说说，过来。
마스크? 이게 마스크가 되게 유명하대요. 일단 하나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게 유명한 밀크티래요. 어, 근데 뭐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열다섯 개나 있으면은 되게 싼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과일 코너에 왔습니다. 한국에서 좀 자주 못 보는 과일도 많은 것 같아요. これは何ですか? 아보카도? 아보카도가 이렇게 커? 대박이다.
マンゴー。
왜 이렇게 커, 망고? 거의 おいしい? 딱딱한데 맛있을까? 네.
ナイフある。
아리요. 어, 완전 맛있겠다. 쇼핑했습니다. 그렇게 많이 안 산 것 같은데 막 오만 원? 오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스린 야시장에 왔는데요. 대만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야시장이라고 생각하는데, 예전에 왔을 때는 뭐 향신료 향 때문에 좀 많이 못 먹었었는데 후회 없이 먹으러 왔어요. 탕후루다. 맛있을 것 같아.